네, 안녕하세요. 네, 이번에는 이제 인사 안 합니다. 왜냐하면 할 게 없거든요. 자, 곤충의 특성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거. 자, 바로 보죠. 머리, 가슴, 배. 초등학교도 아이들도 배웁니다. 자, 이건 아이들도 볼 수 있겠죠. 절지동물 강에 속하며 외골격을 가지고 있다. 아니에요, 아니에요, 이게 아니에요. 자, 절지동물문 강이 아니고 절지동물문이고 곤충 강이에요. 그래서 틀렸고요. 자, 지구상의 거의 모든 육상 및 담수 생태계에서 관찰된다. 맞고요. 자, 곤충은 비행할 수 있는 유일한 무척추 동물로서 적으로부터 방어 및 먹이 탐색에 활용할 수 있다. 맞고요. 자, 그 다음에 린네가 이명법을 제창한 이후 곤충은 백만 종 이상이 기록되어 있다. 자, 근데 산림청에는 사 번이라고 돼 있었던 것 같은데, 그래서 이것도 문제 오류 이 번, 사 번 다 틀렸습니다. 백만 종이 아닌지 또 그리고 제창한 이후인지 이전인지 여러분들이 찾아보시고. 아, 죄송해요. 자꾸 트럼 나와가지고 제가 배고파서 밥 한 그릇 더 먹었거든요. 자, 그래가지고 음, 답글 달지 마시고 여러분만 아세요. 아시겠죠? 수고하셨습니다.